비트코인 오늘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시점에 잡아들였던 단기 하락 채널에 대한 돌파가 일어났고 그 지지를 확인하러 내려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지금 신규로 잡아놓은 이런 식으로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고 수직 반등이 일어나고 나면 제가 수직 반등 채널이 구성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방금도 막혀서 떨어진 이 자리를 뚫어줬다면 지금 우리가 구십삼 점 오 케이까지 볼 수 있었던 그런 기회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렸을 때 받아먹을 자리 또한 너무나도 좋게 나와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 구간들에 대해서 오늘 철저하게 분석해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삼 초면 충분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지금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십이월 팔일 월요일 비트코인 그리고 솔라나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코인 인사이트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지금 우리가 어떤 시나리오를 목전에 두고 있는지 설명드렸고 그 기반으로 오픈해뒀던 롱 포지션이 하나 있었죠. 지금 시점에 스터디 통해서는 전량 익절이 나간 모습인데, 저는 아직까지 반익절 후에 어느 정도 포지션은 들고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현우는 어떤 근거로 이 포지션을 들고 가고 있는가, 그리고 솔라나는 또 왜 들고 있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뤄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이런 식의 채널 기반으로 시나리오를 수립하는 게 가장 명확하다라고 말씀드렸죠. 특히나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상승하는 움직임이 잡혔을 때 시나리오 수립의 최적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시죠. 우리가 지난 시즌에 고점과 고점을 연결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식의 선을 하나 그어볼 수가 있는데 정확하게는 이쯤으로 잡아낼 수가 있겠죠. 이 저항선에 대한 수직 돌파가 일어난 순간들을 정말 잘 확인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분명히 저항으로 작용했어야 되는 자리가 저항이 아니라 급상승이 나와줬을 때 그 상승 추세가 어디서 꺾였는지를 파악할 수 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 채널이 어디서 밟으러 올지까지 정확하게 맞춰낼 수 있다. 이게 수직 반등 이론의 알파이자 오메가였습니다. 특히나 일 대일 이론에 대해서 설명드렸었죠. 여기서 일, 여기서 일. 하지만 두 가지로 보면 여기서 일, 여기서 일. 사 번 채널을 켜보았을 때 지금 이 밟으러 오는 자리가 정확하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며, 우리가 지난 장에서도 여기 이 채널 기반 포지션으로 시월 십일 트럼프 이슈와 함께 급락하던 그 순간까지 정확하게 맞춰내면서 떨어지는 칼날을 붙잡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목표가 백십사 케이, 지나간 시즌이 움직였던 이 자리를 기반으로 다시 한번 맞춰낼 수 있었으며, 이렇게 명확한 채널선 하나 기반으로 현물 기준 십일 퍼센트, 레버리지 이십 배 감안했을 때 이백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만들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채널선이 가장 유효한 매매의 근간이 되어야 되며, 그렇기 때문에 제 스터디 통해서 같이 검증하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 시점에 구백팔십사 분 들어와 계십니다. 저희가 이번 달은 천 분까지만 받고 나서 잠시 운영 테스트 해본 다음에 추가 모집을 할 예정인데, 그런 만큼 이번 달은 열여섯 분만 추가 모집한다는 점 상기시켜 드리면서 제 스터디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 통하셔서 진입이 가능하시다라는 점 짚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착순으로 신청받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오픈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만 꼭 해주신 다음에 진입하시면 되겠고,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식의 화면이 나오는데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통하셔서 저희 스터디 진입 가능하시고, 방금 확인하셨던 그런 식의 유효한 채널선들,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복분 링크 이렇게 체크하셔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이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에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옵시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 단기 하락 채널에 대한 돌파가 일어났고 하나 더 수직 반등 채널을 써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네 시간 뭔가에서 보면 조금 더 명확한 결과가 나옵니다. 지금 시점에 분명히 저항선으로 기능했어야 될 선에 대한 수직 돌파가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돌파해 줬을 때 여기까지 간다. 이게 현우가 얘기하는 일 대일 이론이고, 이것이 익절 후에도 지금 이 포지션을 끌고 가는 이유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인데, 여러분들 그렇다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현우야, 그럼 나는 늦은 거 아니냐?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왔다라는 것이죠. 뚫어주었을 때 명확히 올라갈 곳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디 뚫어야 됩니까? 구십일 점 사를 지금 시점 뚫어줬을 때 구십삼 점 오까지 급상승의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아랫자리에서 받아보시는 게 조금 더 명확하겠죠. 여러분들 영상 통해서 내용 공유 받으시는 만큼 실시간으로 관점 쏴드리는 스터디와 두세 시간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의 장세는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를 일으켰고 그 다음에 상승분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 초장기 채널선의 지지까지 기대할 수 있는 상황, 두 가지의 기대 포인트가 존재하고 있고, 이 기반으로 다시 한번 위쪽에 존재하고 있는 이 상승 채널, 푸른색 상승 채널 어떻게 잡았냐? 날봉으로 갑니다. 비트코인은 이십사 년 팔월부터 지속적으로 저점을 높여나가며 상승 추세를 유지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추세선을 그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이 추세선에 대한 강한 하락 돌파가 일어난 이 시점부터 단기 하락 채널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기반으로 지금 이런 추세선이 구성되어 있는 상태죠. 이런 식의 채널들에 대해서 다 같이 저희 스터디원분들과 같이 검증한 결과가 십일월 삼천칠백삼십육 퍼센트, 승률 구십육 퍼센트의 마감으로 증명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천분과 함께 검증을 한다면 누적 수익 사천 퍼센트, 승률 구십칠 퍼센트까지 찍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현우가 대응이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지금 시점에 거래량이 상당히 동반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이성적인 움직임이라고 간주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통해서 공유받으시는 여러분들께는 조금 더 안전한 하방 포지션 공략해드리고 있는 것이죠. 한 시간 봉으로 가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거래량이 튀었던 이런 순간들에 비해서 지금 시점 턱없이 적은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유동성 수입을 일으키기 위해선 직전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 이 상단 채널에 대한 돌파가 일시적일 수 있다는 점 하나, 여기서 밀려난다고 해도 초장기 채널선 기반으로 받아먹을 포인트가 있다 둘, 이 두 가지 포인트에 집중해서 오늘은 대응에 정말 목숨을 거셔야 여러분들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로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 그렇다면 어디서 받아먹을지가 정말 중요하겠죠. 그럴 때 우리가 켜볼 수 있는 지표가 일목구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이런 식의 일목구름이란 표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leading span A와 B라고 말씀드렸죠. 나머지는 다 끄셔도 좋습니다. Leading span A 이십육 번가의 평균가, leading span B 오십이 번가의 평균가, 이 지표를 기반으로 그 지지와 저항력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으며 지금 시점에도 이 구름대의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혹여나 밀려난다고 해도 이렇게 일직선으로 길게 잡힌 span to line 강력한 지지력을 시사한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오고 있는 이 초장기 채널선 여기에 구간의 개념을 만들어주면서 강력한 지지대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길게 잡혀있는 span to line 기반으로 다음 상승분 예측해보면서 채널 자리까지 활용하면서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길게 잡혀있는 span to line을 기반으로 롱 포지션을 오픈할 수 있는 기반이 되어졌습니다. 하나의 채널을 구성할 수 있었고 그 기반으로 여기서 뒤도 주고 채널선 자리까지 이중 지지를 기반으로 다시 한번 상승세가 예측된다. 그 목표가 백십삼 케이로 설정했었는데 그 이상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저희가 이 자리에서 익절을 성공했었습니다. 레버리지 열다섯 배입니다. 사 퍼센트가량 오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이런 식의 기준선을 가지고 만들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지금의 상황 또한 너무나도 유사하다. 채널과 일목구름의 span to line 이렇게 길게 잡히긴 쉽지 않습니다. 여기를 기반으로 받아먹을 수 있으며 지금 한 시간봉의 일목구름대를 확인해 본다고 하더라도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위쪽에 존재하는 저항 하나 구십일 점 사 뚫어주면 구십삼 점 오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며, 못 뚫고 반락이 나오더라도 받아먹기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받아먹을 구간 세팅해 보겠습니다. 팔십구 케이부터 팔십구 점 삼 케이 강력한 지지력을 가지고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네 시간 봉에서도 우리가 이런 식의 수직 반등 채널을 활용해 보면서 지금 이 자리 뚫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추격의 기준까지 여기로 정확하게 나와 있다. 구십일 점 삼 케이 이런 식의 기준선 잘 활용하시면서 매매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의 분석 마음에 드신다면 여러분들 댓글도 하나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촬영에 여러분들 댓글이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인사이트 이렇게 남겨주셔도 좋고 질문사항 요청사항 작성해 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답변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하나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요약해드리자면 비트코인은 하락 채널 돌파 후에 지지 테스트 중에 있는 상황, 수직 반등 채널 기반 상승 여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 들어줬을 때 구십삼 점 오까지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받아먹을 구간 또한 너무나도 명확하게 잡혀있는 순간 코앞까지 다가온 금리 인하, 호재와 그 기대감 기반 상승 여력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롱 포지션 더 끌고 갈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아래에서 받아먹을 자리까지 명확하기 때문에 상승 포지션으로 공략하셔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 시점에 구십일 점 삼에 대한 거래량 동반 돌파가 확인되었을 때 첫 번째 목표가 구만 이천사백 불, 두 번째 목표가 예상치는 구만 삼천오백이지만 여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가, 그리고 어느 정도의 거래량이 동반되는가, 그 여부에 따라서 저희 스터디 통해서 실시간으로 검증해드리면서 목표가를 세팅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스탑 로스까지 명확하게 잡아드려야겠죠.
구십일 점 삼에서 추격을 보는 분들은 정말 위험한 시나리오입니다. 고위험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진입하시는 분들은 구십 점 육 케이 일목구름의 지지를 상실하는 그 순간부터 추격 시나리오를 폐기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 충분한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비트코인, 여기서부터 하락세가 시작됐다면 다시 한번 되돌림이 발생한다면 팔십구에서 팔십구 점 삼 케이 여기 초강력으로 존재하고 있는 일목구름 기반, 그리고 초장기 추세선 기반, 이런 자리들 기반으로 다시 한번 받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너무 먼 얘기 아니냐 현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시간봉 일목구름대까지 활용하면서 이런 자리들에서 일 차로, 여기서 이 차로 메인으로 받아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에 맞춰서 구십 점 이에서 구십 점 삼 케이 여기 존재하고 있는 이만큼의 구간, 한 시간봉 일목이 지지하고 있고 단기 지지대 또한 존재하고 있는 이 붉은 점선 채널 기반 이 포지션을 일 차로, 팔십구에서 팔십구 점 삼 초강력 지지 구간을 이 차로 활용하시면서 매집이 가능하시다라는 점 짚어드리면서 비트코인 분석을 마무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솔라나, 솔라나가 지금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솔라나를 좀 중점적으로 다룰 건데, 여러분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지금 시점에 오늘 새벽간에 여섯 시간 동안 팔 퍼센트 오른 이더리움, 비트코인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지만 솔라나 그 상승분이 제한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솔라나 집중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수직 반등이 관측되었습니다. 고점과 고점 찍어봅니다. 거기에 대한 수직 돌파가 일어났고 여기까지 찍을 수 있겠죠. 지금 이 자리 기반으로 retest 쳐주고 나서 올라가고 있는데 받아먹을 자리 또한 너무나도 명확하다. 그리고 백삼십사를 뚫어줬을 때 그 다음 자리 백삼십팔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논리는 동일합니다. 지금 시점에 일목구름의 지지 또한 기대할 수 있는 상황, 떨어졌을 때 받아먹을 구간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며, 뚫어줬을 때 그 기대값 또한 괜찮은 상황이기 때문에 솔라나 저 또한 지금 홀딩 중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비트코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저점을 갱신하면서 몸통을 장악하는 이런 식의 캔들이 나왔을 때 여기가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우리가 가진 이만큼의 지지 구간만 해도 백이십칠부터 백삼십일 정말 훌륭한 지지 타점이 되어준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며, 여기에 추세선과 하나의 지지 구간을 기반으로 이중 지지 근거를 가진 상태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바, 떨어졌을 때도 받아먹을 자리가 너무나도 좋다, 뚫어줬을 때 볼 수 있는 자리 또한 여기까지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반등 시나리오 타점이 너무 좋습니다. 백이십칠에서 백삼십일 이 구간 내에서 지지가 확인되었을 때 진입 가능하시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지금 시점에 존재하고 있는 백삼십사 점 사 이 저항 구간에 대한 거래량 동반 돌파가 확인되었을 때 그때 따라 붙어서 최종적으로 백삼십팔까지 볼 수 있지만 그 중간에 저항이 강력하게 두 가지나 잡혀 있습니다. 네 시간봉 구름대에서도 관측되고 있는 길게 잡힌 span 이 라인, 한 시간봉 구름대에서도 백삼십오에서 강력한 저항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 추격으로 받기는 조금 애매한 상황, 그 위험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여기 또한 어느 정도의 거래량이 동반되었는지 충분히 잘 대응해낸다면 높은 수익 낼 수 있는 좋은 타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도 너무나도 좋은 타점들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개발한 오토 시스템 기반 오토 매수 알람 직전에도 이런 식으로 나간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의 지표들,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이런 식의 기준선들까지 저희 스터디에서 같이 활용하면서 매매했기 때문에 삼천칠백삼십육 퍼센트, 그 다음은 사천 퍼센트까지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오늘 장 대응만 잘해낸다면 정말 먹을 게 크게 많은 장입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 오늘 대응에 조금만 신경 쓰셔서 큰 수익 낼 수 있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